자기야, 진짜 미안해. 많이 기다렸지.
아니야, 괜찮아. 그거 뭐야?
아, 나 오는데 길에서 할머니가 땅콩 팔고 계시는데 아무도 안 사더라고.
어제 비 와서 날씨도 추운데.
어, 그래. 나 할머니 빨리 들어가시라고 사오느라 늦었어. 미안해.
아, 할머니 하니까 그 영상 생각나. <laughs> 오빠 그거 봤지? 그 고물상의 할머니 요구르트 영상.
아, 진짜 그 얘기 하지 마. 나 그거 진짜 울음벨이야.
아니, 그 할머니가 막 제작진들한테 요구르트 막 선물해 주잖아.
진짜 하지 마. <laughs> 진짜 하지 마.
아, 우리 할머니 생각나.
진짜 다른 얘기 하자.
아. 근데 오빠는 그 옷을 되게 좋아하나 봐.
아, 이거? 왜 이상해?
아니야, 아니야, 멋있어. 근데 오빠는 그 검은색 입었을 때 그때가 진짜 멋있었는데.
아, 그래? 아, 나 근데 여름은 검은색 없는데.
그럼 나랑 같이 사러 가자.
그래, 좋아.
귀여워. <coughs> 응, 괜찮아.
뭐 괜찮아? 아, 어떻게 감기 아직 안 나왔나 봐.
아니야, 진짜 괜찮아. 기침만 나.
아, 괜히 내가 저번 주에도 청계천 가자 그래가지고.
진짜 괜찮아.
아, 나 오늘도 병원 먼저 가자 그럴걸. 아, 나 그 생각 못했다. 진짜 미안해.
<laughs> 귀여워.
내가 뜨거운 물 바로 가져올게.
고마워. 어, 어진아. 어? 우울해서 파마했다고? 왜? 뭔 일 있어? 왜 우울한데? 어? 진심? 와, 내가 진짜 걔 그럴 줄 알았어. 야, 내가 이제 와서 솔직하게 얘기하는데 진짜 네가 훨씬 아까웠어. 어. 어, 알았어. 또 연락해. 어.
왜 무슨 일 있어?
아니, 어진이 우울해서 파마했대.
헉, 왜 우울하대?
남친이 바람피서 헤어졌대.
미친 거 아니야? 아, 어떡해.
그치?
진짜 힘들겠다.
아, 나 잠깐만. 나 어진이한테 치킨 한 마리만 보내줄게.
그 치즈볼 세트로 보내줘.
근데 오빠, 나 살쪘어?
김규남, 장난해?
어?
너 세상에서 제일 예뻐.
아, 장난하지 말고.
장난 같아? 너 진짜 겁나 예뻐.
아니야, 나 살찐 것 같아서.
이게 살찐 거야. 이게 살찐 거야.
<laughs> 귀여워.
걱정하지 말어.
어, 알겠어.
Hey beautiful.
응?
오늘 뭐 하고 싶어?
우리 오랜만에 영화 보러 갈까?
스짐 해볼까?
어, 너 이름 감독 거?
어, 맞아. 그 너의 이름은. 맞아, 너의 이름은.
아, 하지마, 진짜.
나 그 키미노 나마에와 또 생각났어.
아, 그때 영화 보는 내내 훌쩍거려가지고 사람들한테 진짜 미안했는데, 아.
나는 그 너무 울어가지고 옆에 있던 남자분 기억나지?
<laughs> 휴지 이만큼 좋잖아.
나 오늘은 스짐 해보러 갈 때 무조건 편의점에서 휴지 사갈래.
아, 귀여워.
아, 나 회사에서 카톡 왔어.
왜, 누군데? 왜 또 그 팀장이야? 또 뭐라 해?
아니, 이번에 선임 퇴사했는데 그 사람이 하던 프로젝트 나보고 하라네.
미친 거 아니야? 그걸 오빠가 왜 해?
그니까 아, 나 다음 주에도 내내 야근하겠다.
아, 어떡해. 그럼 또 잠도 제대로 못 자겠네.
아, 근데 할 사람이 나밖에 없나 봐. 아,
근데 오빠가 일을 진짜 잘하긴 하나 보다.
왜?
아니, 저번에 PT도 그렇고 중요한 건 다 오빠한테 맡기잖아, 그 팀장이.
그런가?
오, 내가 봤을 땐 오빠 에이스야. 그냥 한번 해줘. 오빠가 한번 해줘.
그래, 내가 한번 해줄까?
그래, 에이스 아니면 누가 해?
그래, 내가 한번 해준다. 그래.
멋있다! 배 한번 잡아줘.
에이스가 해준다!
<laughs> 귀여워.
에이스가!
우리 영화 한 30분 남았는데 지금 출발할까?
그래?
어?
왜?
오늘 약간 날씨 쌀쌀하니 자기 어묵 땡길 것 같은데?
아, 미쳤다. 어묵국물?
영화관 가기 전에 포장마차 들릴까?
7번 출구로 가자.
거기 할머니 하시는데?
거기 찐맛집이잖아.
어떻게 오늘 떡볶이도 한 입 해 어떻게?
미쳤다. 가자.
가자.
오빠 눈치가 빨라서 너무 좋아.
오케이, 오늘 할머니 개그 시켜드리러 가자!
나 이럴 때 사랑을 느껴, 오빠.
가라고 신공! 아 맞다, 그거 안 보냈다.